이공이오 고이 삼월 물리학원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 풀이입니다. 그림은 고열원에서 열량 큐원을 흡수하여 외부의 일 더블유를 하고 저열원으로 열량 큐투를 방출하는 열기관의 에너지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가볍게 갑시다. 자, 넣어준 게 큐원이죠. 됐죠? 한 일이 더블유고요. 됐죠? 방출이 큐투네요. 그죠? 이게 두 개 같겠죠. 그죠? 이렇게. 됐죠? 많이 했던 거죠. 그죠? 갑니다. 표는 열기관 에이비의 큐원, 더블유, 큐투를 나타낸 것이다. 에이비의 열효율은 같다. 이게 힌트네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 열효율을 구하라 그랬네요. 그럼 창창 갑시다. 자, A는요, 넣어준 게 이십오인데요. 그죠? 한 일 모르겠고, 그죠? 나간 게 사네요. 됐죠? 그러면, 그러면, 넣어준 게 이십오니까, 그죠? 둘이 합친 게, 둘이 합친 게 이십오 돼야죠. 그러면 W는, 자, W 관련입니다. W는요. 위에서 갈까요? 큐원 빼기 큐투 나와야겠다. 그죠? 이렇게 넘기면. 그죠? 그럼 W는요. 큐원 빼기 큐투니까 이십오 빼기. 됐죠? 사이제로 하면 되겠네요. 확인될까요? 됐죠? 자, 두 번째 B. B 갑시다. 큐원은요, 이번엔요, W 플러스 큐투 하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럼 이번엔요, 백 더하기 오이제로 합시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그럼 끝났죠? 자, 이제 마무리. 열 효율입니다. 넣어준 것분에, 넣어준 것분에 한 일, 한 일, 이십오 빼기 사이제로. 확인될까요? A의 효율입니다. 됐죠? B의 효율은요, 넣어준 거 백 플러스 오이제로분의, 됐죠? 한 일, 오이제로. 됐죠? 문제 없을까요? 효율이 같다 그랬잖아요. 같다고 합니다. 같다 하고. 됐죠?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이 차 방정식 풀면 되죠. 됐죠? 괜찮죠? 그러면 이 제로가 얼마 나오냐면, 어, 계산 여러분들이 하시고, 그러면 오 줄 나옵니다. 오 줄. 이 제로가 오 줄 나와요. 이 차 방정식 풀면. 됐죠? 그럼 여기다가 오 넣어볼까요? 오, 오 넣으면, 그죠? 이십오 분의, 됐죠? 이십오 빼기 이십이죠? 이십오 분의 오 나오네요. 그러면 답은 오분의 일 나오겠죠? 그죠? 이렇게. 답은 이 번. 확인되겠죠? 됐죠? 이공이오 고이 삼월 물리학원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 풀이었고요. 정답은 이 번에 오분의 일이 정답입니다.